맛있다.
한 입만.
어?
한 입만, 한 입만.
뭐를?
한 입만.
지금 뭘?
유리갤럭시.
아, 너, 아이.
아니, 유리갤럭시.
그래, 아니, 뭐, 그 정도까지는.
별 차이도 없어, 이리 봐요.
아, 그래요?
어?
꼭 펴놓고 가야, 일단. 사실 문세윤이 한 입만으로 거듭난 스타거든요.
따뜻하게. 아, 맞아요.
둥지를 틀어야 돼.
아, 둥지 튼다.
자, 이거 좀 도와주시겠습니까?
자. 네네네.
네, 어떻게, 네.
요거를 여기 크로스로 X자로 껴주세요.
네.
다리를요?
이렇게 해달라는 거야? 이렇게, 이렇게 엮어, 이렇게, 이렇게.
그럼 엮어주세요. 아, 이거 껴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요 두 번째로 힘을 받으려면
이렇게. 이렇게 들어있으니까.
일단 엮었어. 됐어?
어?
엮인 건 왜 중요한 거야?
생각외로 견고한데, 이거?
그리고 제 팁에서 한 입만 외쳤기 때문에 배추를 올려야 돼요.
아, 이거 당연하지.
아.
아, 머리 올려야 되는데.
뭘 올린다고? 머리?
머리.
머리를 통째로?
이걸요? <laughs>
천천히, 문세, 천천히, 천천히. 아, 도와줄게.
이미 먹물 다 발랐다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
빼, 빼, 숟갈 빼, 숟갈 빼, 숟갈 빼, 숟갈 빼, 숟갈 빼, 숟갈 빼. 숟갈 빼. 지금 그치. 배추 올릴까? 배추 안 올릴까?
배추 올렸어, 배추 올렸어.
아, 배추 안
배추 올려야 돼, 배추 여기.
배추 막아, 막아, 덮어.
배추 올려.
빨리 해. 허리도 안 지금 빨리. 이렇게 덮으면 안 되는데. 넓게 덮어야 되는데. 그건 뜨거운 거잖아. 그건 그냥 뜨거운 거잖아.
어떻게? 맛있는 거야.
그건 뜨거운 거야. 아, 참.
세윤아, 맛있는 거야.
빛나는 거 봐.
자, 여러분들 기대하고 계십니다.
조금 후로 불어,
기대하고
아이고,
조금 후로 불어.
계십니다.
숟가락을 너무 직각으로 바꿨네.
<laughs> 자, 가요.
아이고, 어떡해.
얼굴 어떡해, 얼굴.
어쨌든 국제로 만들기 잘한 것 같긴 한데 봐야 돼요.
그럼요, 넓혔어요.
성공하느냐 못하느냐.
네.
문세윤의 한 입만, 문세윤의 한 입만 들어갑니다. 오!
와, 야, 숟가락이 반이 들어가. 숟가락 이만큼 들어가.
뭐 이런 게 다 있냐?
와,
와, 뭐 이런 게 다 있냐?
와,
와, 와,
와,
이거
와, 어, 와.
어우, 아, 환상되는 해면척.
다시 됐어요?
아, 이 정도면은, 야, 이거는.
엄마한테.